호산나 찬양대 찬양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 한 장 같이 부르고 오늘 설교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찬양 한번 우리 온 성도들 같이 한번 불러보실까요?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라는 찬양인데 혹시 아마 잘 아시는 찬양일 것입니다만 혹시 잘 모른다 하시더라도 우리 찬양대, 찬양대가 아, 크게 리드하면서 그렇게 아마 불러주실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찬양 한 장 하십시다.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우리 다시 한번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사실 이 찬양의 가사는 구약성경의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말씀, 그 말씀을 찬양곡조로 만든 그런 찬양곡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우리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이십니다. 여기 인자, 이 인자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보게 되면 헤세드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자비라고 하는 말로도 많이 번역되는데 사랑을 뜻하는 말입니다. 사랑과 그 의미가 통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헤세드는 사랑은 사랑인데 단순한 사랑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쌍히 여기는 사랑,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사랑은 보통 조건적인 사랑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사랑이 지속되지만, 그러나 그 조건이 파괴가 되어지거나 혹 아니면은 충족되지 못할 때 사랑도 쉽사리 끊어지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단어, 이 헤세드, 인자는 조건을 초월한 사랑, 이해를 초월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떤 조건 때문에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시더라라는 겁니다. 우리의 조건 없이 이해를 초월하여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사랑은 영원합니다. 또 한편 긍휼, 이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 보통 일반적으로 긍휼이라고 했을 때 이 긍휼은 저주받아 마땅한 자에게 저주를 내리지 않고 불쌍히 여기는 것, 이것을 긍휼이라고 합니다. 이 긍휼의 히브리어 원어는 라함이라고 하는 말이 쓰여져 있습니다. 라함이라고 하는 말, 이 말의 원래 원뜻은 품다, 품는 것을 말합니다. 새가 알을 품듯이, 엄마가 자녀를 그 품에 꼭 품듯이 품을 때 라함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아낌없이 그리고 또 무조건적인 보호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또한 자궁 혹은 아니면 모태라고 하는 말과도 그 어원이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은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감싸 안으시는 긍휼이 무궁한 분이십니다. 결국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적인 그 어떤 조건, 그런 것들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뜻합니다. 그 어떠한 형편에도 품어 안아 감싸시는 그런 사랑을 뜻합니다. 그것은 어떤 조건을 초월한, 어떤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감탄에 마지 않는 이 주님의 자비는 성경의 첫 대목의 주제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다라고 한다면 죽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대신 낙원에서 추방하는 것으로 일단락을 지으십니다.
게다가 알몸을 가리려 나뭇잎으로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 그들, 그것이 안쓰러워 가죽 옷을 입혀주십니다. 분명 죽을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살려주시고 옷까지 지어 입혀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고스란히 읽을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뒤이어 나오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역시 하나님의 자비를 주제로 읽을 수 있는 말씀입니다. 아담의 타락에 이어 오늘 본문인 창세기 사 장에서는 가인과 아벨의 제물을 드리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담이 하나님의 명을 거역한 이후 바로 그 다음 때, 바로 그 아들 대에서 형제간 살인극이라고 하는 잔인한 비극이 발생합니다. 죄는 그대로 내버려 두면, 죄는 그대로 방치되면 급속도로 확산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걸 고스란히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 형제간의 살인 비극 현장입니다. 그 끔찍한 살인자는 가인이었습니다. 결국 가인은 시기 끝에 동생 아벨을 죽인 죗값으로 땅에서 유리하는 자, 소위 떠돌이 신세가 됩니다. 그런 벌을 받습니다. 그리고는 낯선 곳으로 추방됩니다. 그때 가인이 하나님께 청합니다. 제가 다른 곳에 가면 맞아 죽게 되었습니다. 저를 보호해 주십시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보호받는 증표를 주십니다. 그리고 아니, 가인을 죽이는 자는 누구나 일곱 곱절로 앙갚음을 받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벌을 주시되 끝까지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자비가 고스란히 드러나는 조치였습니다. 유대 전승에 의한다면, 뭐 성경에는 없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유대의 전승에 의한다면 이 가인은 아들 에녹을 낳았고 새로운 도시를 만들며 이후 건실한 지도자로 변신했다고 전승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동생을 죽인 살인에도 불구하고 그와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인은 어떻게 해서 친동생 아벨을 죽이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발단은 그 둘이 하나님께 바친 제물의 차이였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제물은 반기지 아니하셨고 아벨의 제물만 반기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성경을 얼핏 보면은 따로 그 이유가 밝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직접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은 없습니다. 성서학자들의 여러 설명 가운데는 유목민과 그리고 또 농경민들의 갈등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 양을 치는 아벨이 유목민의 대표격이고 또 농사를 짓는 가인이 농경민의 대표격으로서 이 양자 간의 갈등이라는 것입니다. 뭐 사회문화적 접근으로 꽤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러면 하나님은 유목민 편인가 라고 하는 다소 엉뚱한 어처구니 없는 알맹이 없는 결과에 도달하게 됩니다. 사실 이 내용 전체 성경의 말씀을 가만히 뜯어보면 성경 본문 속에 그 이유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이유가 이미 드러나 있기도 합니다. 아벨은 첫 새끼를 바쳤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아벨은 뭔가 첫 번째 것, 우선되는 것, 가장 좋은 것을 바쳤다라는 뉘앙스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인이 제물을 바칠 때는 그저 땅의 소산이다 라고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땅의 소산이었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요? 근데 첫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없습니다. 땅의 소산 가운데 우선되는 것, 땅의 소산 가운데 가장 좋은 것, 그것이 그 표현이 전혀 없습니다. 쓰여 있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그 다음 대목 가운데서 가인의 마음에 있었던 그 실체가 엿보입니다. 가인이 풀이 죽어서 화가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을 붙이십니다. 본문 칠 절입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이 부분을 영어 성경은 네가 옳은 일을 했어야 했다. 그러나 너는 나쁜 일을 했다. Wrong things, 틀린 일을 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공동번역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네가 잘했다면 왜 얼굴을 쳐들지 못하느냐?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잘못 먹었다면 죄가 네 문 앞에 도사리고 앉아 너를 노릴 것이다. 바로 이거였습니다. 가인은 지금 뭔가 마음보를 잘못 썼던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제물을 바치면서 우리가 흔히 잘못 먹는 마음, 그렇다면 그건 어떤 것일까요? 아깝다라는 것입니다. 뼈 빠지게 일했는데 아깝다. 그러니까 알이 실한 놈은 좀 남겨두고 덜 실한 것을 바치자.
바로 그 마음이 하나님께 읽혔던 것입니다. 바로 그 마음이 하나님께 고스란히 들통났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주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릴 때 어떤 마음이어야 하겠습니까? 기쁘게 드려야 합니다. 아깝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가인의 경우처럼 하나님께 그 마음이 다 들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마음보를 잘 써야 좋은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할 때 예배의 첫 순서, 예배의 첫머리에 생각과 마음과 행동으로 지은 죄의 용서를, 사죄의 은총을 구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서 신약시대 때 와서는 이 가인의 예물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반기시지 않은 이유를 설명하기를 믿음의 차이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아벨은 믿음으로 제물을 바쳤습니다. 아벨은 믿음의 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은 믿음으로 바쳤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믿음, 이 믿음은 추상적인 믿음이 아니라 현실적인 믿음, 실제적인 믿음, 실질적인 믿음을 의미합니다. 아벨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좋은 것을 챙겨주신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이와 대조적으로 아깝다, 하나님이 과연 챙겨주실까? 교회 다니면 밥 먹여주나? 내가 많이 내서 망하면 하나님이 나, 나를 챙겨주시려나? 그냥 적게 내서 내 것 챙겨야지 라는 식의 생각뿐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가인이 마음을 잘못 먹으니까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만을 반기신 것, 그것은 당연한 조치입니다. 그럼에도 가인은 오로지 하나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이 아벨이 미워 죽을 노릇일 뿐 원인에는 무엇이 원인인가 거기에는 관심을 전혀 두지를 않았습니다. 가인은 이를 도저히 눈뜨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벨을 들로 꾀어내어서 살해를 했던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물으십니다. 본문 구 절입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내 동생이 어디 있느냐?
유명한 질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에서 이런 류의 질문을 두 번, 사실은 두 번을 하셨습니다. 본문 이전에 먼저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던진 물음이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구 절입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너 어디 있어? 이것은 너 잘 살고 있느냐? 너 제대로 살고 있느냐? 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바로 오늘 본문의 이 물음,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입니다. 이것은 그를 잘 돌봐주고 있느냐? 옆에 형제도 돌봐주어야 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두 질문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던지십니다. 너 어디 있느냐? 내 동생은 어디에 있느냐? 너 어디 있느냐만 물으시지 않으시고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도 함께 물으십니다. 성광가족 여러분, 나는 어떠할까요? 하나님께서 내 둘째는 어디 있느냐, 혹은 내 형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실 때 과연 어떻게 대답할 것입니까? 몰라요. 나 걔 어디 사는지 뭐 하고 있는지 몰라요. 내가 걔 사는 거 간섭하는 사람이에요? 아니잖아요. 나 지금 밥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어요. 이렇게 얘기해도 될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족들이, 이웃들이, 공동체가 서로 챙겨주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질문에 가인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본문 구 절입니다. 내가 알지 못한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여기서 지키다, 이 지키다라고 하는 동사를 히브리어 원어로는 샤마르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샤마르라는 말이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즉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뒤 우리 인간에게 에덴 동산을 맡기시면서 지키도록 분부하실 때 그때 사용된 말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의 피조물을 지키지 않고 형제의 관계와 공동체의 관계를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또 이 대답에는 어떤 저항도 깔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키는 일을 하지 않겠다, 그 말 지키지 않겠다라고 하는 어떤 강한 의지가 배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인의 항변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아우의 피가 땅에서 나에게 울고 있다. 이 소리가 하늘까지 찔렀다. 말하자면 이 세상에서 자행되는 범죄가, 그 고통, 그 사정이 하늘에까지 고스란히 전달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족 여러분, 궁지에 몰려 힘들 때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 사정이 들려오고 있다. 이 세상에서 자행되는 그 범죄가, 그 사정이, 그 형편이 하늘에까지 다 전달되고 있다. 정의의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이것이 후에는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얼마나 든든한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결국 가인은 동생을 죽인 죄로 쫓겨나게 됩니다. 유리하고 방랑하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러나 살인자 가인을 타지로 떠나보내면서 하나님은 그를 보호하는 증표로 어쩌면 이마에 죽이지 마라 뭐 이런 이런 것과 비슷한 표를 찍어주십니다. 표를 주셨다. 어디에다 주셨을까? 요한계시록에 이마의 표 이야기가 나오니 이마에 콕 찍어주신 것은 혹 아닐런지요? 벌을 주시되 끝까지 살 길을 열어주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제 떠돌이의 그 고달픔 고독해질수록, 그리고 세월 살아가고 경험이 쌓이고 연륜이 수북히 쌓일수록 가인은 통한의 깨달음이 깊어져만 가는 인생이 되지 않았을까요? 왜 마음보를 잘못 썼을까? 왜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지 못했을까? 왜 믿음으로 드리지 못하고 왜 믿음으로 살지 못했을까? 왜 하나님의 피조물을 지키지 못하고 형제와 이웃 공동체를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깨뜨려 버렸을까? 하나님은 듣고 보고 알고 계신데 왜 나는 땅의 핏소리를 듣지 않고 보지 않고 알지 않았을까? 돌이킬 수만 있다면, 돌아갈 수만 있다면, 다시 시작할 수만 있다면.
눈물로 미련을 뿌려야 됩니다. 그런데 눈물로 미련을 뿌릴수록 하나님이 콕 찍어주신 그 표가 빛을 발합니다. 광채를 드러냅니다. 그래, 이제 나는 주님께서 찍어주신 그 증표의 광채로 미래를 사는 존재가 됩니다. 그 찍어주신 증표는 자비, 하나님의 자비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자비가 동생을 죽인 살인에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즉 아름다운 의인의 모습이 아니라 추악한 죄인의 모습으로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 되었을 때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께 저항하고 있었을 그때에도 그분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자비의 표를 콕 찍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그 자비의 표를 더욱 분명히 빛나게 합시다. 하나님께 이제는 좋은 마음보를 드림으로, 믿음으로 드리고 믿음으로 삶으로 하나님의 피조물을 지키고 형제와 이웃 공동체를 지킴으로 주님과 함께 땅의 핏소리를 듣고 보고 알므로 미련의 눈물을 이제는 씻으며 하나님 찍어주신 자비의 표를 대는 성광가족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 우리에게 자비의 표를 찍으시고 그러므로 주의 인자와 긍휼 무궁하심을 드러내시며 지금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신실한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제는 그 자비의 표를 더더욱 이젠 분명하게 가비 있게 빛나게 하는 우리네 삶의 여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광가족들, 주님께서 찍어주신 그 증표의 광채로 미래를 사는 우리 성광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련의 눈물을 씻으며 하나님 찍어주신 그 자비의 표를 나뿐 아니라 이 세상에 뿌려내는 우리 성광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